또 유수하의 골방 라디오니까 또 라디오처럼 또 해야겠죠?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오늘 뜨거운 밤 보내보죠. 오늘. <laughs> 오늘 또 이제 비가 추적추적 내리면서 참 쌀쌀한 그런 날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비가 온다고 하니까 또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. 제가 예전에 서울 살 때요, 그 신림동에 살았어요. 신림동 뭐 아시겠지만 자취의 메카죠. 자취의 메카고 진짜 뭐 젊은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인데, 일 끝나고 제가 보통 학원에 갔다가 연습을 열심히 하고 막차를 타고 이제 집에 와요, 항상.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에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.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제가 우산을 안 가지고 갔어요. 그래서 근데 뭐 집 정류장에서 우리 집까지 조금 언덕 길이긴 했지만 그냥 금방 가면 또 금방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산을 살 생각은 당연히 안 하고 그냥 이제 맞고 있었어. 그냥 횡단보도에 서가지고 이렇게 아, 언제 파란불 되나 이러면서 맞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우산을 슥 씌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뭐지? <laughs> 저는 근데 그 주변에, 집 주변에 그 아는 형이 살아가지고 아, 그 형이 내가 비 맞고 있는 걸 보고 이렇게 씌워줬나 보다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당연히 그 형일 줄 알고 딱 얼굴을 기대하고 봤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. 전혀 모르는 사람. 그냥 제 또래의 남자였어요. 음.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우산을 같이 쓰는 거야. 이렇게 슥 와가지고 제가 얼굴을 딱 보니까 저를 보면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 제가 그 빨간불이 파란불이 될 때까지 같이 있어주시고 같이 건너갔어요. 저는 그 같이 계속 있기가 좀 그래서 그 앞에 파리바게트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파리바게트로 들어가면서 아, 감사합니다 이러고 갔는데 그분도 이러고 가시는 거야. 저는 그때가 진짜 가슴이 따뜻해지는 순간이었어요. 진짜 살면서 몇 안 되는 순간이야. 언젠가 그런 순간이 오거나 나한테도 누군가가 비를 그냥 하염없이 맞고 있는 그런 걸 본다면은 나도 우산을 좀 씌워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또 비가 왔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또 코인 노래방을 갔다가 왔는데 <laughs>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코인 노래방을 딱 갔다가 이렇게 우산을 쓰고 나왔는데 어떤 여고생이 이렇게 비를 그냥 맞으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. 우산이 없이. 그래서 용기 내서 우산을 씌워주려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상한 의심 받을까봐 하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아, 이 소시민이라서, 아, 이게 소갈딱지라서 이게 쉽지 않네요. 어쨌든 간에 그날에 받았던 그 호해랄까? 그게 참 잊혀지지가 않습니다. 비가 오는 날만 되면 그게 떠오르네요. 세상은 아직 살만한 것 같습니다. 네. 그런 것들이 이제 세상을 살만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요즘에 막 뉴스 같은 것들 보거나 뭐 이런저런 뭐 소식 같은 것들 보면은 야, 이거 내 나라가 안 망하는 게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, 그럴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결국은 이제 나라를 살만하게 만들고 사람 살게끔 만드는 그런 순간들은 다 결국 누가 누구를 도와주고 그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우산을 씌워주는 정도, 그 정도의 친절, 그 정도의 호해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간에 또 비가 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또, 또 떠오르네요. 아이님.